안녕하세요. 과자처럼 바삭바삭한 귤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귤칩용으로 귤을 샀기 때문에 일부러 흠갈을 샀어요. 귤칩은 껍질째 만들기 때문에 귤 표면에 남아있을지도 모를 농약을 제거해 줘야겠죠? 흐르는 물에 깨끗이 두 번 씻겠습니다. 식초물에 귤을 적당한 시간 동안 담가두겠습니다. 시간이 좀 흘렀어요. 식초물에서 귤을 건져내겠습니다. 칼갈이가 있으면 칼을 좀 갈아주세요. 귤을 얇게 썰어야겠죠? 귤 양쪽 끝단을 썰어냅니다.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얇게 썰어줘요. 아주 얇게 썰기는 힘드니까 적당한 두께로 썰어주세요. 너무 두꺼우면 건조시킬 때 빨리 건조되지 않아요. 썰다가 마지막 부분은 돌려서 썰면 편하게 썰 수 있습니다. 귤칩을 만드는 첫 번째 방법으로 건조기로 건조시키는 방법을 쓰겠습니다. 건조판을 건조기에 얹고 전원 스위치를 켜고 건조기 온도를 올리겠습니다. 이 건조기는 최대 70도까지 올릴 수 있어요. 몇 시간마다 건조판의 위치를 바꿔줘야 합니다. 판의 위치를 바꾸면서 판 위에 있는 귤칩을 뒤집어줘야 합니다. 뒤집어주지 않으면 건조되면서 들러붙기 때문에 한 번씩 뒤집어줘야 합니다. 자, 하루 정도 건조시켰더니 전부 건조됐어요.
맛있어 보이죠? 과자처럼 바삭바삭하게 잘 건조되었어요. 건조기로 건조시킬 거면 귤의 수분을 미리 어느 정도 증발시키면 건조 시간이 좀 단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래서 귤 슬라이스를 건조판에 올리기 전에 전자레인지에서 수분을 조금 증발시켜 보기로 했습니다. 접시에 귤 슬라이스를 몇 개 얹고 전자레인지에 넣을게요. 시간을 얼마로 해야 할지 몰라서 일단 30초로 했습니다. 1분, 그리고 2분을 돌렸는데도 수분이 많아요. 더 돌리면 귤 슬라이스가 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만 돌리고 건조기 판에 얹겠습니다. 모든 귤 슬라이스를 전자레인지에서 3분 30초씩 돌린 다음 건조판에 널었습니다. 건조를 한 지 거의 하루가 됐어요. 건조 시간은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든 안 하든 별반 차이가 없어요. 건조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굳이 전자레인지를 쓸 이유가 없음을 확인했습니다. 귤에는 비타민C가 많아요. 그런데 비타민C는 열에 약하잖아요. 건조 시간 차이도 없는데 굳이 전자레인지로 열을 가해서 비타민C를 더 파괴시킬 필요가 없는 거죠. 자료를 찾아보니까 비타민C는 70도부터 파괴되기 시작한다고 하네요. 고온 상태로 장시간 열을 가하면 비타민C가 더 많이 파괴된대요. 고온으로 작동시키는 에어프라이어로 건조시키거나 오븐으로 굽는 방법 모두 비타민C가 많이 파괴되지 않을까요? 꼬다리도 건조시켰어요. 어차피 귤칩의 테두리 부분이 귤 껍질인데 먹지 않습니까? 그래서 꼬다리를 버릴 필요가 없어요. 건조시킨 꼬다리를 믹서로 갈아서 가루로 만들었어요. 귤 가루는 쓴맛이 나니까 우유나 요구르트에 타서 드세요. 귤칩은 끝맛이 레몬처럼 살짝 알싸한 맛이 납니다. 아마 비타민C 때문이겠죠? 그래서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까 조금씩만 드세요. 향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